Hi. 자, 수량형용사. <laughs> 발음이 안 돼. 수량형용사. 자, 얘네는 자, 한번 구분해 볼까요? 자, 셀 수 있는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로 구분한다. 그죠? 셀 수 있는 거는 many, a few, few 이런 것들이고 명사 뒤에 s가 붙거나 아예 복수형 명사가 따로 있는 아이들이고요. 셀 수 없는 명사들은 much, a little, little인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진짜 우리나라에서 약간 좀 헷갈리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를 들어서 이거 무슨 뜻이에요, 여러분? I have few friend 하면 나는 친구가 몇 명인 거예요, 이거? I have few friend 하면 나는 친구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. 나는 친구가 없다예요. 거의 없는이란 뜻이 그냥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I have few friends 이렇게 하면 아시겠죠? 그다음에 in earlier times, people sold just a few product. 셀 수 있는 거니까 몇몇의 제품들 a few 쓴 거죠. 그다음에 in the past, men didn't tend to spend much money on their appearance. 많은 돈을 쓰지 않았다 할 때 돈은 셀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왜냐하면 누군가한테 나 돈 하나만 줘 했을 때 그 사람이 응? 뭐야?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요. 돈이라는 건 뭐죠? 단위가 있잖아요. 우리나라로 치면 1,000원짜리, 100원짜리, 500원짜리 단위가 있잖아요. 단위가 있는 아이들은 셀 수가 없어요. 그 단위를 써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다음 밑에 보시면 he had a little time. time, 시간이라는 건 셀 수 없기 때문에 little을 썼죠. 이거는 그는 시간이 거의 없는이라고 하지 마시고 그냥 시간이 없어라고 해석하시는 게 더 나아요. 아시겠죠? 내려갈게요. 자, we drove a little miles. 아, s가 붙었으니까 a few가 돼야 되겠죠? 넘어갈게요.